조금 가까이 그려볼까 그랬나 보다. 차이가 별로 안 느껴지는데 선 두께가 좀 느껴지시나요? 제가 이거 니들 아까 많이 써서 약간 벌어져 가지고 선이 이중선이 나버리긴 했는데 나중에 새 니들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니들이 이거 지금 니들이 불량이에요. 지금 이중선 보이죠? 바꿔야 돼. 니들이 돌면서 한쪽이 튀어나와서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두께가 얘가 좀 샤프하고 얘는 얘보다 조금 두껍게 나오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죠. 그러니까 이 두께의 차이가 이 니들 바늘의 두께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차이를 이용해서 조금 자연스럽게 원하시는 분들은 좀 얇은 니들 쓰시면 되고, 안 그러면 조금 두꺼운 니들, 보통 쓰는 니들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엠보 니들이랑 수지 니들이 사용하는 엠보 니들과 수지 니들에 대해서 오늘 좀 알아봤고요. 본인들도 니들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, 그러니까 만약에 실제 접목했었을 때 당황하지 말고 골라 쓸 수 있는 그런 테크닉을 좀 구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, 오늘 말고 다음 또 테크닉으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